진정 크림을 바르는데 성우의 소중이가 이미 빳빳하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썰려 언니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해운대 근처에서 왁싱샵을 여러 개 운영하고 있는 여성 왁서이자 원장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왁싱샵은 항상 브라질리언 왁싱이 가장 민감한 부분이며 손님들의 중요 부위를 왁싱해야 하기 때문에 다양한 에피소드가 자주 일어나는 왁싱 중 하나입니다. 제가 바닷가 근처에서 왁싱샵을 운영하는 이유는 왁싱 피크의 계절, 여름이 오면 예약 손님들로 북적이기 때문에 일부러 바닷가 근처에서 왁싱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일하면서 다양한 에피소드들을 경험해 보았지만 처음에는 저만 이런 일들이 일어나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을 둘러보니 저 말고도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저도 이참에 몇 가지 생각나는 진상 손님과 함께 세 가지만 썰을 풀어보고자 합니다. 기억에 남는 첫 번째 손님 중 한 번은 젊은 커플분들이 같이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겠다며 저희 가게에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커플분들은 대부분 거리낌 없이 한 방에서 같이 커플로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는데 이때 가장 난감할 때가 남성분의 소중이가 신체적인 변화를 못 참고 하늘 높이 치솟아 있을 때입니다. 그걸 옆에서 지켜보는 여자친구분들은 대부분 남자친구분에게 좋아? 라며 남자친구를 놀리더라고요. 저는 대수롭지 않게 신체적인 변화는 대부분 있을 수 있다며 흥분해 있는 여자친구분을 진정시켜 드렸습니다. 싸울 거면 왜 커플로 오셔서 같이 왁싱을 받는지 이해가 안 가기도 했지만 가끔은 남자친구를 테스트하러 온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했죠. 그래도 거기까지는 분위기가 장난치는 분위기라 좋았습니다. 문제는 왁싱을 다 해드리고 진정크림을 바를 때 생겼습니다. 진정크림을 바르기 위해 비닐 장갑을 낀 채 남성분의 소중이를 위에서 아래로 여러 번 번갈아가며 마사지 하듯이 부드럽게 진정크림을 발라드렸습니다.
여자친구분이 옆에서 보고 계셨는데 하필 그때 위로 치솟아 있던 그의 소중이에서 엄청난 양의 물총이 발사하는 바람에 제가 얼마나 난감했던지 아무렇지 않게 물티슈로 닦아드렸습니다. 여자친구분은 기분이 안 좋았는지 남자친구에게 화난 표정으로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결국 두 분은 다투면서 갔는데 그 후로 커플로는 예약을 안 하고 따로 왁싱을 받으십니다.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손님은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는 도중에 아프다며 제 손을 꽉 붙잡고 살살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아픈데 자신의 소중이는 어찌나 뻣뻣하게 하늘 높이 솟아 있는지 무슨 생각을 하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나중에 이 남성분이 제 생일을 어떻게 아셨는지 생일 선물과 함께 데이트 신청을 하더라고요. 그 당시 남자친구는 없었지만 제 스타일이 아니라 정중히 거절을 했습니다. 제게 고백을 거절당하니 술 먹고 샵으로 찾아와 자신의 소중이를 보여주며 왁싱할 때가 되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물어보는 건 상관없는데 물어볼 때마다 자랑하듯이 자신의 소중이를 보여주는데 소중이가 왜 위로 치솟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남자를 저를 정말 좋아하는 건지 술이 취해 일부러 이 순간들을 즐기러 오는 진상 같았습니다. 경찰이라도 불러볼까 생각도 했지만 자주 방문하시는 단골 손님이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가 가장 충격적일 수도 있는데요. 제 친한 친구의 아들내미가 저희 샵에 와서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아갔을 때 일입니다. 제 친구 아들내미는 저를 엄마라 부릅니다. 어릴 적부터 야구부에서 운동선수 생활을 해서 그런지 얼굴도 잘생기고 허벅지가 튼실한 청년이었습니다. 친구 때문에 야구 경기 응원을 자주 하러 다녔는데 갈 때마다 항상 맛있는 음식을 싸가서 그랬는지 그때부터 저에게도 둘째 엄마라 불렀습니다. 잘생긴 아들내미가 저에게 엄마라 부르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렇게 어느덧 세월이 흘러 그 청년이 벌써 성인이 되어 저희 왁싱샵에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으러 왔습니다.
다른 왁서보다 둘째 엄마에게 왁싱을 받고 싶다며 장난식으로 말하는 아들이 기특하기만 했죠. 그렇게 친구 아들 성호는 샤워를 하고 왁싱을 받을 개인룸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호의 소중이는 성호가 어릴 적 제 아들과 수영장을 여러 번 같이 놀러 다녀서 소중이를 몇 번 보긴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미 성인이 되어버린 성호의 소중이를 본다 생각하니 뭔가 어색하더라고요. 그렇게 개인룸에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저는 놀란 가슴을 억누를 수가 없었습니다. 성호의 소중이가 보통 크기보다는 큰 편이었지만 성호가 저와 눈이 마주쳐서 그런지 소중이가 조금씩 조금씩 점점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성호도 남자겠거니 저를 보고도 이렇게 신체 변화가 있을지는 몰랐습니다. 다 큰 성호의 소중이를 보며 왁싱을 시작하는데 성호도 부끄러웠는지 안대로 눈을 가리더라고요. 부끄러워하는 성호가 나름 귀여웠습니다. 대부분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다 보면 위로 솟아있는 소중이가 왁싱을 할 때 따끔해서 다시 가라앉기 마련인데 성호의 소중이는 따끔한 걸 즐기는지 가라앉지 않고 왁싱이 끝날 때까지 수직으로 건강하게 뻗어 있었습니다. 요즘도 운동을 하는지 젊어서 건강한 건지 성호의 여자친구는 좋겠더라고요. 허벅지도 튼실한 게 성호와 하룻밤을 보낸다면 홍콩 여행을 다녀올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지만 그 순간만큼은 성호가 남자로 보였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성호의 마음을 알아보고 싶더라고요. 성호의 소중이가 반응이 좋아서 성호 마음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왁싱을 다 하고 소중이에 진정크림을 바르는데 성호의 소중이가 이미 빳빳하게 치솟아 있어 크림 바르기가 수월했습니다. 특히 아랫부위에 크림을 발라주는데 소중이가 꿈틀거리며 움직이더니 이내 물총을 발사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제게 죄송하다며 부끄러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저는 괜찮다며 대부분 있을 수 있는 일이라 하여 물티슈로 성우의 소중이를 닦아주었습니다. 엄마한테는 꼭 비밀로 해달라며 대신 자기가 맛있는 밥을 사드리겠다 합니다. 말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 제가 밥이든 술이든 다 괜찮으니 엄마에겐 비밀로 하겠다 하였습니다. 여러분도 예상하셨듯이 성우와 그 후로 술자리를 몇 번 가지며 있어선 안 될 관계까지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성우가 술을 마시다 술에 취했는지 제 품이 엄마 품 같다며 제 품에 안기더라고요. 저도 술김에 결국 성우와 키스를 해버렸고 그렇게 그날 성우와 하룻밤을 보내버리고 말았습니다. 성우도 이제 성인이니 못할 건 없지요. 다만 제 남편과 친구에게 이 사실이 알려지거나 걸린다면 상황이 어떻게 될지 상상만 해도 무섭습니다. 그래도 성우와 저는 남편과 친구 몰래 매주 한 번씩 관계를 즐기고 있습니다. 언제나 젊음을 만끽할 수 있는 지금은 항상 존재할 수 없으니 즐길 수 있는 지금만 생각하려 합니다.